실수 t에 대하여 두 함수 자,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그래프가 만나는 서로 다른 네 점의 x좌표를 작은 수부터 자, 엑스 원, 이, 삼, 사라고 하자. 엑스 사 빼기 엑스 일이 오일 때 닫힌 구간 삼, 사에서 두 함수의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지엑스는요, 여기 보면 마이너스 x 플러스 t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짜리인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면 교점이 이렇게 네 개 나오죠. 이렇게 네 개 나오는데 이 점의 좌표가 자, 엑스 원부터 엑스 원, 엑스 투, 어, 엑스 투가 여기네요. 엑스 투, 엑스 쓰리, 엑스 포 이렇게 됩니다. 엑스 포 빼기 엑스 일이 오일 때 그랬어요. 자, 엑스 일부터 엑스 사까지 요 거리가 자, 오가 될 때 있죠. 그럼 우리가 이 교점을 구해야 되는 교점은 연립방정식을 풉니다. 자, 요 식과 요 식이 같다 이렇게. 근데 이거를요, 저 마이너스 이엑스를 이렇게 넘겨볼게요. 넘겨서 절대값에 x제곱 빼기 삼 요거 하고요. 넘어가면 x 플러스 t가 되겠죠. 자, 이렇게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. 교점은 x좌표가 똑같습니다. 얘 그래프는요, 이차함수 그래프를, 자, 이차함수 이렇게 되는데 아랫부분 접어 올린 거죠. 이렇게, 자, 이런 모양이 돼요. 이렇게 되고 영 되는 값이 여기 마이너스 루트 삼과 루트 삼 이렇게 될 거고요. y는 x 플러스 t는 기울기가 일인 직선입니다. 직선이 교점이 네 개 나오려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. 자, 여기서 엑스 원과 엑스 포가요. 요거 x좌표 엑스 원, 요거 x좌표 엑스 포죠. 그래서 요 차이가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려보면 자, 요 길이입니다. 요 길이가 오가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오일 때. 그리고 이 교점이요. 여기서 보면 이 절대값 때문에 이 아래쪽 부분이 접어 올린 거죠. 그러니까 이쪽 루트 마이너스 루트 삼보다 작은 것과 루트 삼보다 큰 것, 요 범위에 해당되는 거는 요 안에 값이 플러스일 때입니다. 그래서 요 엑스 원과 엑스 포의 이 교점은 방정식이요. 그리고 절대값이 그냥 이렇게 풀어지는 거, 양수일 때. x제곱 빼기 삼은 x 플러스 t. 자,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엑스 원과 엑스 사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여기서 넘겨서 정리를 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t는 영이고요. 자, 여기에 차가, 두 근의 차가 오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엑스 사 빼기 엑스 일이 오가 되는 거고요. 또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일이 됩니다. 즉 엑스 사와 엑스 일의 합이 일 이렇게 돼요. 이거 두 개 연립방정식 풀면은 엑스 원과 엑스 사 구할 수 있겠죠. 이거 두 개 더해보면 이거 사라지고 두 배의 엑스 사가 육이니까요. 엑스 사는 삼, 이 값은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이 교점의 x좌표가 여기가 삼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.
그리고 목표가요, 요, 요 부분 넓이 구하는 겁니다. 그럼 엑스 삼 좌표도 구해야 되겠죠? 자, 엑스 삼 좌표, 요 점이 x좌표입니다. 이거 구하려면요, 요 위로 볼록, 요 부분하고 또 직선하고 풀어야 돼요. 위로 볼록은 요 부호가 반대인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이고요. 그 다음에 x 플러스 t인데, 자, 요 t값을 구해볼게요. t값 아까 여기 교점 좌표가 x좌표가 삼이었죠. 자, 삼을 대입을 해주면 구 빼기 삼이니까 육 됩니다. 이렇게. 얘도 삼일 때 육 나오려면 요 t값이 삼이 되겠네요. t값은 삼 이렇게 구했습니다. 자, 이것도 풀어볼게요. 삼, 삼 사라지고요. 어, 넘기면 x제곱 플러스 x가 영이니까요. 자, x로 묶으면 x 플러스 일은 영이 돼서 x값이 자, 영과 마이너스 일, 자, 두 개 나오는데 그럼 엑스 투 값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요. 엑스 쓰리는 영이 됩니다. 자, 이쪽 넓이를 구하려면요, 루트 삼을 기준으로 이 함수식이 바뀌겠죠. 그래서 요 직선 요 지엑스에서 에프엑스를 뺍니다. 자, 여기서 빼주면은 x 되고 플러스 일단 t값이 아까 삼이었죠. 빼기 절대값에 x제곱 빼기 삼 이렇게. 자, 이거 적분을 하는데 구간을 나누겠습니다. 영부터 루트 삼과 루트 삼부터 어, 여기 엑스 사가 삼이었죠. 여기 삼까지 이렇게. 그럼 integral 영부터 루트 삼까지는요. 루트 삼까지는 요 값이 음수가 돼요. 음수 되면은 절대값 벗겨지면서 부호가 반대가 되겠죠. 그럼 요것만 플러스로 바뀌면서 이렇게 x제곱 빼기 삼 이렇게 될 거니까요. 사라지고 x제곱 플러스 x 되겠네요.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더하기 루트 삼부터 삼까지는요. 자, 루트 삼보다 크면 이 값이 양수 되겠죠? 양수가 되면 이 값이 그대로 나옵니다. 그럼 마이너스에 괄호 이렇게 나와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이 돼요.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육 되겠네요. 이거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적분해주면요, 삼분의 일의 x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의 x제곱 이렇게 영부터 루트 삼 이렇게 되고, 더하기, 자, 이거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의 x제곱 음, 플러스 육 엑스 이렇게 됩니다.
루트 삼만 대입하면 되겠죠. 영이니까. 루트 삼 대입하면은 삼 루트 삼, 삼 약분되면 루트 삼 이렇게 되고요. 요거 제곱해주면 삼이니까 이분의 삼 더하기, 자, 요거는요, 음, 하나씩 해볼게요. 이게 일단 가로 크게 치고 볼게요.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있고요. 요 x세제곱 자리에 삼 대입한 거에서 루트 삼 대입한 거 빼겠습니다. 자, 삼을 대입하면은 이십칠 빼기 루트 삼 대입하면 삼 루트 삼 이렇게 될 거고요. 더하기, 자, 이분의 일에 x제곱에 삼 대입하면 구, 루트 삼 대입하면 삼이니까 빼주면 육 되겠죠. 육 이렇게 되고, 더하기, 자, 육에 여기 대입하면은 삼 마이너스 이렇게 쓸까요? 아래 쓸게요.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거 곱하면요 마이너스 구 나오고요. 이렇게 곱하면은 플러스 루트 삼, 요거는 삼이고요. 이건 삼, 육, 십팔, 이거 마이너스 육 루트 삼. 그래서 요거 구에다가 삼 더하면 십이, 그 다음에 이거 마이너스 오 루트 삼 이렇게 돼요. 자, 이 값과 이 값 더하면 됩니다. 이분의 삼과 십이 더하면요 이분의 이십칠 이렇게 되고요. 루트 삼 마이너스 오 루트 삼 마이너스 사 루트 삼 이렇게 돼요. 요게 p 빼기 q 루트 삼이니까 요 값이 p가 사가 q 값이 되겠네요. 두 개 곱하면은 오십사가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